자, 이런 유형 나오면 무조건 도함수 정의 씁니다. 도함수 정의 한 개 써놔야 돼. 도함수 정의는 f'(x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 이거란 말이야. 그럼 여기서 이 모양으로 만들어야 돼. 그래서 y에다가 h 대입할 거야. 그 모양 만들어주기 위해서. 그 다음 얘를 넘길 겁니다. 그러면 fx 플러스 h 빼기 fx는 fh 플러스 2xh 빼기 1이 되는 거야. 가 됐니? 자, 그 다음 뭐로 나눠야겠어?
H로.
H로 나누고 h로 얘 나눠지지 않는 놈들만 모으는 거야. 이렇게 나눠지지 않는 놈들 이렇게 모읍니다. 나눠지는 놈들은 따로 버리고요. 그 다음에 뭐를 씌워줘야 돼? limit 씌워줘야겠지? 그래서 얘는 f'(x가 됩니다. 그리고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빼기 1, 그 다음 플러스 2x가 이렇게 됩니다. 됐니? 자, 그러면 이거의 의미를 먼저 파악할 건데요. 분모가 0으로 가잖아요. 그럼 분자도 0으로 가는지 확인해줘야 돼. 즉 f0이 1인가 확인해줘야 돼. 그래서 여기에다가 x랑 y랑 다 0 넣을 겁니다. X랑 y랑 다 0. 그러면 f0은 f0 플러스 f0 빼기 1이 돼요. 한 개 없어질 거고 f0은 1이 되는 거 맞니? 아, 그래서 얘는 1 대신에 f0이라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요, 얘는 f'0이라는 미분계수가 됩니다. 됐어요? 그러면 f'(x는 2x 플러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 우리 모양을 봤더니 이것도 힌트를 줬잖아요. 그쵸? 자, 그러면 얘를 또 정리합시다. 얘는 분모에 x1 넣었어. 0이 되니까 분자도 뭐가 돼줘야 돼? 0이 돼줘야 되니까 f1 빼기 f'1은 0입니다. 됐어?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정리하려면 우린 이계 도함수 그런 걸 안 배우잖아요. 우리는 도함수까지만 배우잖아. 한 번 미분한 거. 그래서 f' 자리에 요걸 대입할 거야. 이해갔어? 그래서 fx 빼기 2x 빼기 f prime 0이다 라고 쓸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0분의 0꼴이 됐잖아요. 그럼 얘가 어떤 모양이 되게끔 조금 해줄 건데, 근데 이 문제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로피탈 한번 써볼 겁니다. 로피탈 기억나니? 로피탈이란 것은 0분의 0꼴이 됐을 때 미분 가능 함수에 대해서 이 극한값은 각각을 미분한 거, 이렇게 이거랑 미안. 얘 미분하면 이거지, 그치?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리고 x1을 넣어주면 f'1 빼기 2는 14다 라고 할 수 있어. 그래서 f'1 빼기 2는 28이 될 거고 f'1은 30 되는 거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자, 이거 찾는 게 우리 목적이었잖아. 여기에다가 f'1을 이용해서 양변에 1을 넣을 거야. 그럼 f'1 더하기 f'1은 2 더하기 f'0이고 얘가 30이 됐으니까 얘가 30이다. 그럼 f'0은 뭐다? 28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. 이게 가장 깔끔한 풀이고요. 어떻게 보면 로피탈도 우리는 익숙해져야 되니까요. 그거 말고 그냥 그대로 풀어봅시다. 좀 복잡할 수 있어요. 자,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빼기 1분의 fx 빼기, 자, 얘한테는 어떤 개념 의미가 생기려면 f1이 필요해요. f1이 필요합니다. 근데 f1이 뭔지 모르죠? f1 구할 수 있나? 네, 못 구하, 안 구하겠습니다. 그럼 다시 플러스 f1을 해줘야겠지. 그 다음 빼기 2x 빼기 f prime 0이다. 됐나? 아, 이렇게 하지 말자. 아, 이거 하지 말자. 너무 귀찮다. 적분하겠습니다. 적분하면 fx는 x제곱 f prime 0, 그 다음 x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f prime 0은 상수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이 관계식을 한 개 이용해서 문자들이 지금 얘도 모르고 얘도 모르는 상태잖아. 좀 이용해 먹을 거야. 1f1은 1 플러스 f prime 0 플러스 c 맞지? 근데 그게 f prime 1과 같대. f prime 1은 뭔데? 2 플러스 f prime 0과 같대. 맞죠? 그래서 이거 이거 지우면 c는 뭐다? 1이다. 아니면 이렇게 되겠다. 아까 f0을 구했지?
네.
f0은 1이니까 c는 원래 바로 1이다 이렇게 되겠네.
음.
뭐 어떻게 방법을 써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 대입할 거야. 그대로 여기다 대입할 거야. 그러면 fx제곱 플러스 f prime 0 x 플러스 1 빼기 2x 빼기 f prime 0이 됩니다. 조금 의미가 좀 생기게끔 묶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의미 생기는 거 맞니? x 빼기 1의 제곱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이거 두 개는 F prime 0으로 묶어내면 x 빼기 1이 되는 거 맞니? 그 다음 x 빼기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 분모 이렇게. 그러면 약분 되잖아요. 됐니? 자, 그래서 이건 limit x가 1로 간다. 그대로 남아있고 이제 1 넣어주면 2분의 0이 될 거고 f prime 0이 남아서 그게 14더라. 그래서 f prime 0은 28이더라. 이런 식으로 풀 수도 있다. 근데 너무 오래 걸리죠? 맞죠? 그래서 이게 로피탈이 낫다라는 겁니다.